안녕하세요, 대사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브리즈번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슬슬 이제 마지막 분위기로 들어가는데, 얘는 일단요, 축함들이 들어가서 저거를 부숴줘야 돼요. 하하하. Special event Fortresses Destroyed. 요새들 파괴되다. 브리즈번을 둘러싸고 건설된 모든 방어 요새가 파괴되어 도시 중심부를 공격할 통로가 확보되었다. 뭐 이거 뭐 없다 공격 못하는 건 아닌데 어쨌든지 간에 그렇답니다. 그래서 여기 지휘관이 한 명 들어왔네요. 아, 사치오 와타나베, 와타나베 사치오 하는 친구인데, 아, 뭐 이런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아, damage target efficiency를 떨어뜨리고 fortification level. 이 친구는 포병이네. 아, 다음에 포병에 아, 달아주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 다룹시다. 얘는 그렇게 하고, 이제 그러면은 뭐 얘들은 뭐 뭐 하겠어. 뭐 심심한데 부숴버리고, 어, 얘들은 수리 한번 하고요. 얘는 다음에 수리할 준비를 하고, 얘도 수리를 하고요. 얘들은 뭐 할 일 있나? 와서 이거는 부숩시다. 이거는 부수고, 얘는, 어, 이거는 하면 도움 좀 되겠네. 크게 도움 되겠나마는 얘들이 와서 설 해주죠. 그래서 이세이가 다시 활동하는 게 왜 중요하냐 그러면은, 어, 곧 메가더가 도망가려고 나타날 건데, 그걸 잡으려면은 반드시 저 스이세이하고 얘들하고 텐잔하고가 같이, 어, 힘을 합쳐 잡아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잘 못 잡아요.
자, 여기는 지금 건너는 길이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이 친구는 이렇게 해야 되겠는데, 웬만한 애들은 다 이렇게 강을 건너야 됩니다. 바로 뭐 공병을 이용해서 구축하면 되는데, 뭐 제가 별로 막 그걸 갖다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막 그냥 그냥 무식하게 그냥 강 건넙니다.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위험한 데는, 어, 위험한 곳에는 보조 유닛을 먼저 보내죠. 어, 뭐 어쩔 수 없어요. 코어 유닛하고 똑같이 취급할 수는 없는 겁니다. 이 친구는 이제 들어가서 니는 활동할 일이 없다. 어, 니는 조용히 있으면 돼요. 어, 니는 자면 되고. 사실 전투기들도 할 일 없는데 뭐에 뭐 하겠어요? 폭격기들은 그래도 실질적인 도움이 좀 되는데 전투기들은 참, 어? 아, 저거나 잡아주나? 너무 머네. 어이쿠. 자, 이 친구들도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밑에는 대공포 있었죠. 그러니까 다 생각하지 말고 저렇게 하고 있고.
대공포를 미리 부숴둘 필요가 있어요. 구축하면 다 뭐 여기 들어와서 뭘 지원을 해주든 뭘 해주든 할 생각을 하고요. 순양함들은 오약고 여기서 뭐 할 일이 있나? 일단 뭐 이거 가서 한번 해봅시다. 친구는 여기 뭐 있었나? 있었지. 아. 그야말로 포격을 위해서 표적을 찾는 거죠. 표적이 있어서 포격을 하는 게 아니고 포격하려고 표적을 찾는 겁니다. 세상이 살다 보면 그렇게 주객이 전도되는 <laughs> 경우가 많죠. 인간이 쓰려고 생산을 하는 게 아니고 생산을 하려고 소비를 만들어내는 것 같은 오늘날 어, 자본주의에서는 뭐 그런 모습도 사실 많이 보이죠. 오늘날 자본주의의 승리자들은 어떻게 보면은 생산을 잘하는 자보다 아, 소비할 소비 시장을 잘 찾아내는 사람이 오히려 더 승자에 가깝죠.
자, 이제 뭐 이 포병들도 이제 뭐 활약할 일이 잘 있겠나 싶네요. 솔직하게 말해서 어떻게 가고는 있지만은, 어? 항공모함들도 이제 뭐 특별히 할 일이 있겠나. <laughs> 얘는 꿍 했죠. 야, 이렇게 갑시다. 오, 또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죽진 않았네요. 그래요. 자, 오늘 이것으로 끝입니다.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눌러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